여러분, 안톤 때 득템의 재미가 얼마나 많았냐면요, 잘 봐요. 몬스터 침공전에서 득템의 재미가 있었고요, 연꽃에 대한 득템의 재미가 있었고, 구원의 이기 득템의 재미 있었고요, 더 피케이 이런 거 득템의 재미 있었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보스 유니크라는 게 재밌는 유니크들이 많았거든요. 파밍의 재미가 생각보다 엄청 많았습니다 그때는. 진짜로. 그러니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가르트나 불타는 그라카라 가가지고 그 비노스 카드 뭐 이런 거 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아직도 있는 캐릭 있을 텐데 잠깐만요. 어, 여기 있다. 이게 보스 유니크예요 여러분. <laughs> 밴딩크의 화염분출기라고 겐트 외곽 보스 잡으면 줬던 무기예요. 이런 것처럼 보스 유니크라는 것도 있었어요. 이런 거 먹으려고 많이들 노력했죠. 이거 봐요 여러분. 옛날에 극한의 제단 돌릴 때 하드로 계속하면 마지막 보스 전방이 화속성이랑 수속성으로 때려야 좀비가 죽는 트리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그 속성이 있어야 돼서 플라스크를 먹었어야 됐는데, 저는 플라스크 먹기 싫어서 넷마로 여기 이거 수속성 있고요, 여기에 화속성이 있어서 이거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착용했어요. 레전드. <laughs> 명진님, 아 명진님, 어찌하여 대표이사님이 신발로 이런 신발. <laughs> 사차원 마법 증폭 너클 이런 것도 있고. 욱더지는 얘한테 없고 누구한테 있더라? 여긴, 아 이건 던파 개발자잖아. <laughs> 레전드. <laughs> 아니 레전드. 아니 <laughs> oh my god. <laughs> 서포터즈 월드컵 당연히 있죠. 그거는 런닝걸. 아 이건 런닝맨 그건가? 여기 <laughs> 끼면은 여기 축구공 여기 이렇게. 그죠? 잠깐만, 혹시 여러분 레전드 닉네임 진짜 S급 아닙니까? <laughs> 이 당시에 중복 닉네임도 안 됐는데 진짜 S급 아이디. 얼어붙은 비명의 반지. 와 샹차이 토시 끼고 있는 레전드. <laughs> 아이고야, 얘도 참 진짜. <laughs> 우와 우와 씨 우와. 레전드 레전드. 이건 또 뭐야? 해피밀 레시피. 우와. <laughs> 이야. <laughs> 이야, 고블린의 손뼈 난리 났는데요? 진짜 추억이다. 근데 얘가 이 정도면 아 이 캐릭터한테 뭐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니 뭐야 잠깐만, 이게 뭔데? 보티스 씨. <laughs> 멜리사 끼고 있네 심지어 무기도. 와, 아 추억여행 잠깐 했네요. 진짜 추억이긴 하다. 여러분, 제가 이 계정 말고 계정이 하나 더 있어요. 그 계정 들어가면 진짜 추억 많을걸요. 한번 가볼까요? 추억여행 한번 떠나봐? 오케이, 갑니다. 어린 시절이 그리운 거냐고. 원래 추억은 추억이죠. 안 좋은 추억이면 그게 그냥 기억이라고 말하는 거고, 어쨌든 기억이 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좋은 기억은 추억이 되는 거죠. 저는 던파했던 그 시절이 꽤나 좋은 기억이라 친구들이랑 많이 하기도 했고, 그래서 추억이죠, 추억. 아마 지금 들어가는 계정에 소녀시대 친구도 있을 거예요. <laughs> 내가 태연을 가지고 있었나? <laughs> 드림파이터 혼 이러고 있다. 나라미스 형 미치겠다. <laughs> 삼 주년 여러분, 삼 주년. 얘도 모험단 정보 레전드 이천오 년 구월 이십오일. 뭐야, 얘는 플래티넘 끼고 있어요. 이 당시에 진짜 비쌌는데 이것도. 와, 코스튬이다. 레전드 레전드. <laughs> 아, 이것도 있어요. 그랜드돌프 소환. 이거 진짜 좋았는데. 어머, 야, 코스모 소울도 있어. 이게 지금의 에픽 소울이죠. 와, 눈부신 결정, 사악한 결정, 악의 사념체, 현몽한 자의 숨겨진 지혜 신발. 와, 이거 진짜. 와, 마나 홀리커 세트. <laughs> 테라코타 증명. 와, 말 미셸의 서약 이것도 좋았지. 아이구야, 진짜 쩐다 쩔어. 자, 이제 레전드로 점점 갑니다. 근성의 집결체 세트 어떤데? <laughs> 어? 맞네요. 사십팔 레벨인데 토네이도예요. 지금은 할 수 없죠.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대망의 제 원래 디레지 할 때 본캐였던 여스파입니다. 여러분. 짜잔! 옛날에 진짜 제가 왕류, 왕류에 미쳤었다니깐요. <laughs> 이거 봐요. 얼마나 탄탄해. 진짜 본캐였죠. 가지고 있는 게 급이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있잖아요. 봐요. 태연. 와, 내, 내 기억력 뭐야. <laughs> 아바타 서포터즈 얘도 있네. <gasps> 얘는 뭐 별, 별로 별거 없네. What? 지에스디 어디 갔니? 볼 거 겁나 많은데 진짜? 십이 권원은 뭐 없겠지 당연히. 미들오션 참 미친. <laughs> 야, 파이어 참, 아이스 참, 고블린 더스트는 없네. 그것 좀 하시고. 오, 뭐야, 크리스마스 장식 상자. 여러분 봐요. 이벤트 아이템이 원래 기간제가 아니었어요. 레전드 아닙니까? 로리안 기념 쿠폰 난리 났네. 식용색소 카인 서버가 있다고 내가? <gasps> 야, 여기 뭐야, 팔십육이 있다고? 팔십육이면 팔십육 대 만렙이었을 때 찍었는 것 같은데요? 크로니클 끼고 있어. 레전드. <laughs> 암흑의 경로 맞추고 있네요. 다 맞춘 건 아니고 암흑의 경로를 맞추고 있네. 맞추고 있다가 접었네요. 무기 환영의 소금. 와, 오, 아바타 있다. 우직한 닌자의 칼. 이거는 이제 실타래 덕분에 얻을 수 있죠. 근데 무기는 뭐야? 난 무기가 더 탐나는데? 그냥 불가네 근데. 아, 다음. 와, 기가 막히네. 얘도 크로니클 하고 있네요. 헬카리온도 있네. 보티첼리의 불꽃방패 아이. 여러분 이게 보스 유니크예요. <laughs> 옛날에 득템의 재미가 있었던 보스 유니크. 진짜 추억 많네. 무기가 일취월장 핸드 캐논이네. <laughs> 그래 그래, 일취월장 해야지. 철컹철컹. <laughs> 뭐 잘못만 하면 이거 끼면 되겠다. 철컹철컹. 여러분 아바타도 이게 런닝걸이라고 이벤트 했었는데 그 아바타네요. 어, 얘는 크리처 있다. 뿌띠 네이저랑 사슴. 사슴 커였네. 뿌띠 네이저는? 어, 어? 괜찮은데? <laughs> 다음 캐릭. 오, 뭐야? <laughs> 야, 삼강한건 뭔데? 아니, 이게 왜 있냐? 하이테크 마이캔. 와, 추억 돈다 진짜. 뽑기에 제한 끼고 있고, 노스마이어 모험가를 위한 미들각반, 아바타, 씨, 키리의 러블리 빼빼로, 레전드 레전드, 드레드노트. 와, 진짜 추억이다 드레드노트. 어? 여러분 이게 다 밀봉되어 있어요. 레전드템들. 장인의 어깨 보호대, 거인 목통파, 철인의 트레이닝복 하의, 불탄 판고른 흉갑. 진짜 언제적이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야, 크리처 뿌띠 각할이다.
무중력 조각도 있네. 용인의 눈. 이때 용인의 눈 백이십 골드? 어마어마하게 비싼 겁니다. 그죠? 이거 진짜 비쌌어요. 얘도 무중력 조각 진짜 오백사십 골드 진짜 비싼 건데. 얘도 뭐 뭐야? 어? 윷놀이의 달인 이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게 언제 없는진 기억 안 나는데 개봉하면 기간제로 사라져요. 그러니까 개봉하면 지금 바로 써야 돼요. <laughs> 개봉 안 하면 기간제가 아니거든요. 어? 아니? 간지인데? 아니? 지금 바칼 크리쳐 경매에서 얻는 것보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어라? <laughs> 어? 덩굴 장미의 줄기, 줄기 팥찌 이거 아시나요? 사람들이 좀 꼈었는데. 빙벽 조각. 와, 이거 언제적 거야? 어? 십이 강인데? 뭐지? 사십제 십이 강이야. 다음 캐릭. <laughs> 십이 년 봄 신학기 개근. 여러분 진짜 레전드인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군대를 십이 년도 오월 군번이에요. 나 이거 십이 년도 때까지도 던파를 했다는 거야. 오월 군번이니까 딱 이거 받고 이제 입대했나봐. 오, 지비알그 대사제 이거 보스 유니크죠? 와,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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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백제 시즌 때 아이유 이쁘다 한 이유가 아이유가 던파 광고했었어서 그렇잖아요. 그때 신봉선님도 같이 했거든요. <laughs> 아, 이런 맙소사. <laughs> 자, 일단은 추억여행은 여기까지 하죠. 근데 진짜 이렇게 추억 돋는 우리들의 진짜 십팔 년 된, 그죠? 이 계정도 이천오 년 구월 이십오일이라 딱 던파가 이천오 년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딱 십팔 년 되고 이제 십구 년 차인데 이렇게 좀 안 좋은 사건 사고가 연이어 좀 많이 터져서 안타깝긴 합니다. 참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 보면은 추억이 쌓여서 그러는 건데, 우리들이 이제 싫어하는 것들이 대부분 언급하기엔 좀 그렇지만 그래도 비교를 하자면 엠씨몽의 노래를 듣는 건 엠씨몽을 좋아해서 듣는 게 아니라 그때 이 당시에 이 노래를 들으면서 했던 그 기억들 때문에 듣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거든요. 그런 것처럼 던파도 이때 당시 내가 플레이했을 때 그 나이 때 돌아가는 그 추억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던파를 붙잡고 계시는 분들도 여전히 많은데 참 게임이 좀 지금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서 안타깝기는 합니다. <laughs> 그렇지 않나요? 오래된 게임이면 오래된 게임일수록 그때 그 당시 그 시절의 추억과 기억들이 남아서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조금 더 발전이 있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어요. 던파도. 나도 되게 애정 많이 갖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안타깝구만.